이재명 후보는요, 이 화천대유 측의 수의계약으로 택지 개발권을 그대로 싸게 살 수 있게 해줬던 부분, 이 논란에 대해서는 극구 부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이재명 후보의 말을 다시 재반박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시행사 선정과 관련해서는 화천대유만 수의로 해서 딱 집은 겁니다. 이재명 지사가 뭐라고 했냐면 화천대유는 이 시행사업에 관한 100% 리스크를 다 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쌍해서 택지를 또 분양해줬다는 겁니다. 182군데 시행사가 몰려든 정말 황금싸락이다 싶은 그런 곳에 여기를 그냥 꽂아줬어요. 수의계약 형태로. 어마어마한 특혜이죠.
자, 일단 이 논란에 대해서도 이재명 지사 측은 특정 사업자로 우리 지정한 거 아니다, 입찰을 한 거다라고 해명을 하고 있고, 또 이 지적을 하는 쪽에서는 전혀 다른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죠. 이거는 특정 사업자로 지정을 한 게 맞다. 화천대유만 수의계약으로 딱 찍어서 땅을 이 개발권을 그냥 넘긴 거나 다름없다. 이런 상황인데요. 자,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경찰 수사가 이루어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필요하다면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으니까 글쎄요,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까지 논란이 확산이 되자 정의당이요, 현재 이재명 지사의 해명 내용에 대해서 그동안 이재명 지사가 밝혀왔던 정책 철학과 거리가 있는 동떨어진 이상한 행동이다라는 지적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지사가 무료화를 선언한 일산대교를 거론하면서 화천대유의 막대한 수익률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무료화 이후로 주주 수익률 7%를 문제 삼았던 그 부분을 꼬집은 건데요. 실제로 여러 차례 이재명 지사는 문제로 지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일산대교 문제인데요. 한번 보시죠.
민자 사업들 있지 않습니까?
네.
소위 이제 그 이명박 정부에서 주로 많이 했는데 최소 수익 보장도 해주면서 세금으로 자기들이 자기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걸 이자 비용을 받아가고 손해 났다면서 세금으로 떼우고 통행료 올리고 이런 경우 많지 않습니까?
네. 예, 있었죠.
이거 시정해야 되겠죠. 지금 김포 근처에 있는 그 일산대교도 같은 문제 아닐까요?
국민연금공단은 출자자로서의 수입을 얻고 또 선순위 후순위로 자금을 대여한 다음에 이자 수입까지 아주 고리의 이자 수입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경기도민의 교통기본권 회복과 통행료 무료화를 위해서 일산대교의 공익처분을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이재명 지사는 해명 기자회견문에서 국민이 위임한 인허가권 행사로 생기는 불로소득 개발이익은 시민이 취해야 한다라면서 개발 사업에 대한 본인의 철학을 드러내기도 했었는데, 정의당이 그리고 또 국민의힘이 지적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불로소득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는 부동산 수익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지금까지 상당히 이렇게 강경한 입장을 취해 오셨거든요. 근데 지금 뭐라 그러셨냐면은 국민이 위임한 인허가권 행사를 시민이 취했으니까 그런 문제가 없다는 건지, 이 대장동 개발과 관련해가지고는 시민이 취했다고 얘기를 하려면 적어도 그 보편성과 공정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과 관련해가지고 왜 화천대유라든지 천화동인 2호부터 7호까지는 저렇게 많은 돈을 수입을 얻는데 왜 저나 최진봉 교수님이나 백성문 변호사님은 그럼 왜 거기에 참여를 할 수가 없었냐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게 지금 시민이 취했다는 말이 저는 어폐가 있다고 봐요. 거기서 말하는 시민이라는 게 시민 중에 누군가 하나만 가져가면 된다는 건지, 일단 저 말은 이 사건과 관련해가지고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되고, 그다음에 국민연금이 가져가는 거는 그야말로 공공이 취하는 이익 아닌가요?
네.
국민연금의 재정은 결국 국민에게 돌아가는데 국민연금이 받는 소득에 대해서는 분개를 하셨던 분이 왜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저렇게 거리를 두고 나이브하게 넘어가시는지 저번과 관련해서는 좀 의혹이 듭니다.
자, 국회에서 열린 경제 분야 대정부 질문에서도요. 이재명 지사의 대장동 의혹이 단연 화두였습니다. 야권의 공세에 대한 김부겸 국무총리의 반응 어땠는지 확인해 보시죠.
지금 총리실과 빨리 중앙정부에서 제대로 이 공익처분이 됐는지 이러한 부분을 조사를 하고 빨리 공수처에서 이걸 압수수색을 해야 됩니다.
현재 정부가 좀 나설 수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
왜 못 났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니, 정치적인 부분과 행정적인 부분은 별개입니다.
몇 차례 벌써 감사도 하고 수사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니, 한 적이 없어요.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빨리 총리실에서 빨리 이걸 조사를 해야 되고.
펀드 투자했는데 제가 넣은 돈 대비 수익률이 1153%, 1153배, 11만 5천 프로입니다. 조금 이상하긴 하죠, 그죠?
저희들이 봐도 상식적으로는 뭐 좀 그러네.
보신 적 있습니까?
자, 이 국무총리도 김부겸 총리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다라고 수긍을 하는 모습을 보셨는데 이재명 지사는요, 이 화천대유 등 민간 사업자 논란이 되고 있는 그 개인 7명과 본인은 무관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해당 논란에 대해서 대장동 사업 의혹에 대해서 문제가 된다면 100% 자신이 있다. 그리고 수사를 받을 의사가 100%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의혹만 지금 제기된 상태이기 때문에요. 향후 수사까지 진행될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이재명 지사가 과연 수사에 진짜 적극적으로 임하고 수긍을 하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Q&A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세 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